안녕하세요. 똘스의 뇌피셜 오랜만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하고 나눌 이야기는 어, 금리 인하 빅컷 있었죠. 예, 그 이야기 조금 정리해서 어, 한국의 경우도 한번 따져보고 어, 그 얘기 한번 심도 깊게 나눠보겠습니다. 자, 미국 금리 인하 빅컷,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것 같아요. 일단은 점도표상으로 봤을 때 내려가는 스피드가 생각보다 빠를 걸로 예상이 되고 있죠. 저 또한 영 점 이오 정도 내리지 않겠는가라고 여러분하고 예상을 했었는데 빅 컷이 나왔어요. 네, 빅 컷이 나왔고 그에 따라서 이제 국내 한국 금리도 어떻게 될까 좀 관심이 모아지는 시기입니다. 자, 미국 기준금리 인하에 맞춰서, 자, 미국만 내렸냐? 미국이 결정을 한 순간부터 일단 유로존, 영국, 캐나다, 뭐 아랍권, 뭐 인도네시아, 뭐 중국까지 지금 전부 다 금리를 내리고 지준율을 인하하고 이제 긴축을 종료하는 사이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긴축의 종료 시대, 한국은행은 과연 어떠한 결정을 내릴 건가? 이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일단은 그보다 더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지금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 많은 경제 참가자들이 나누는 이야기가 있어요. 지금 경기 침체가 오기 때문에, 올 걸로 보이는 징조들이 많이 보였기 때문에 페드에서 어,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빅 컷을 한 것이다 라고 보는 관점이 있고, 또 한편에서는 금리 인하를 선제적으로 했기 때문에 영 점 이오가 아니라 빅 컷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침체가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두 축이 맹렬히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똘스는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은 빅 컷 때문에 경기 침체가 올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주장은 뭐냐면 예전에 빅 컷 사례를 한번 보자는 거죠. 어, 최근 이십 년간 미국이 빅 컷을 했을 때가 언제냐면 리만 브라더스 사태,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사태죠. 예, 그때 이천팔 년도 그때 빅 컷이 두 번 있었어요. 예, 그리고 코로나십구 때 코로나 빵 터져서 막 집합금지 딱 일어나고 모든 경기 주체들이 클로징이 되는 그 단계, 그 단계 때 빅 컷이 두 번 있었죠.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얘네들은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금리를 빅 컷한 거예요. 뭐가 빵 터진 거죠. 그게 공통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는 부분은 뭐냐면 이번에 사건이 뭐가 빵 터져서 금리가 빅 컷이 빵 터졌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저 물, 고, 너무 높은 물가 때문에 경기의 모든 지표들이 흔들릴까봐 금리로 잡아놓은 상태였던 거죠. 그런데 그 금리에 의해서 실업률이 올라가서 미국이야 완전 고용이 사 퍼센트니까 이제 사 점 오 퍼센트, 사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어, 이러다 고용 실업이 굉장히 안 좋아지는 거 아닌가라는 우려. 그리고 타겟 물가라고 하죠. 이미 타겟 물가에 거의 근접했어요. 이 퍼센트대로 다 내려왔죠. 어, 그렇기 때문에 실업률은 오르면서 씨피아이 물가는 잡히고, 그리고 제조업도 조금 어렵고 하는 부분들 보이니까 이제는 정상화되었잖아요. 경제의 기본 뭐죠? 지디피 성장률, 물가 성장률, 금리, 이 세 가지가 밸런스가 맞을 때가 가장 좋아요. 그럼 지금 미국 같은 경우를 보면 어, 경제 성장률이 이 퍼센트가 넘고 씨피아이도 이제 이 퍼센트대 진입을 했죠. 그렇다면 금리도 이 퍼센트대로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 경기 상태가 가장 이상적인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그런데 지금 지디피 이 퍼센트대, 물가 이 퍼센트대인데 금리는 오 퍼센트대잖아요. 너무 불균형이 심한 거죠. 어, 그런 와중에 실업률이 완전고용 상태를 탈피하기 시작해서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아, 그렇다면 이제 금리의 정상화가 필요하다라고 판단하는 부분인 거죠. 실질적으로 현재 상태에서 금리가 예를 들어서 한 이 점 팔 퍼센트, 삼 퍼센트 요 정도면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상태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점 오 퍼센트라는 금리가 더 높은 상태로 지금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빠르게 내려줘도 되는 상태인 거죠. 근데 너무 급하게 내리면 부작용이 나올 수 있으니까 아마 삼 퍼센트까지 밸런스 있게 아마 내려갈 걸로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빵 사건이 터져서 으악 어떡하지 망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금리를 막 빅컷을 한 게 아니라, 음 이제는 밸런스를 맞출 때가 됐어. 빠르게 밸런스를 잡아 나가자. 그래서 실업률도 관리를 하고 경기 침체가 오지 않게끔, 어, 정리를 해주자라는 부분이라는 거죠. 이런 부분은 그 파월의 인터뷰 때도 다 나왔어요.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냐면 파월이 얘기했죠. 인플레이션은 이 퍼센트를 향해서 움직이는 확신이 생겼다. 이제 다시 물가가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을 거라 확신을 한다 라는, 어, 이야기를 던졌고요. 두 번째는 고용과 인플레이션 사이의 균형, 밸런스. 그래서 고용이 실업률이 막 더 올라가기 전에, 위태롭기 전에, 어, 실업률을 잡고 싶다라는 부분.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경제는 아직 탄탄하기 때문에 침체를 우려할 수준은 아니다. 요렇게 세 가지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 금리가 두 번 정도 더 결정할 부분이 남아 있잖아요. 그 십일월 에프오엠씨가 있고 십이월이 있는데, 음, 추가적으로 영 점 이, 영 점 이오 혹은 영 점 오, 영 점 이오 정도에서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오 정도, 어, 내릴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요. 이 금리가 영 점 칠오가 내릴 거냐 영 점 오가 내릴 거냐를 결정하는 요소는 아마도 이제 물가가 아니라, 물가는 뭐 이제 밸런스 있게 가는 부분이니까 실업률일 것 같아요. 실업률. 실업률에서 더 올라갈 거냐 아니면 밸런스를 맞춰줄 거냐. 그래서 그 정도 보시면 향후 미국의 금리 방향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똘스의 뇌피셜은 이래요. 음, 파월의 말을 믿을 수는 없겠지만 어떤 사건에 의해서 금리를 빅 컷한 게 아니고 밸런스를 위한 빅 컷이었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 또한 미국의 경기 침체가 오기는 어렵다라고 판단을 하고, 이제 밸런싱을 맞춰가는 과정에 있어서 경기의 정상화, 회복, 조정 이런 부분으로 판단을 하는 것이 현명한 판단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경기의 확장 국면도 예상해 볼 수 있는 미국의 금리 인하 시나리오에서 대한민국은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느냐. 음, 간단해요. 물가는 이미 우리는 이 퍼센트가 되었죠. 타겟 물가 이 퍼센트 잡혔단 말이에요, 물가가 다. 어. 그리고 구매관리 지수도 안정적인 상태고, 실업률 자체도 청년 실업은 높지만 전체 실업률 자체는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럼 이런 지표들 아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뭐냐? 바로 환율이에요. 환율. 돈의 가치. 자, 지금 원달러 환율이 지금 천삼백 초반대, 천삼백이십 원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미국에서 빅컷을 지정을 했기 때문에 환율이 차분차분 차분하게 더 내려올 수 있어요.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아마 천이백 원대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천이백 원대가 되면 대한민국에 무엇이 불리하냐면, 우리는 수출 주도형 국가잖아요. 내수가 인구가 오천만 밖에 안 되는 그런 작은 시장이에요. 그래서 외국의 물건을 갖다 팔아야 되는, 그래야 먹고 사는 나라란 말이죠. 그러면 달러를 벌어들여야 되는데 너무 저환율에서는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수출을 해도 마진이 크게 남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정 환율을 유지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뭐 천이백 원, 천백 원대 되면 우린 또 원자재가 없으니까 원자재를 수입을 해서 가공해서 파는 나라니까 어, 저환율이 유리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 우리나라 수출 효자 종목들을 보게 되면 자동차라든가 반도체라든가 이런 원자재가 많이 들어가는 것보다는 하이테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부가가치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환율이 적정 레벨대를 밸런스 있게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그렇다면 제가 이창용 총재라면 어? 천삼백이십 원? 천이백 원대까지 가면 위험한데, 우리나라의 금리를 내려서 환율의 밸런스를 잡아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분명히 해야 하고 하고 있다고 저는 믿고 싶어요. 그런데 지난 금통위에서 이창용 총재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어요. 뭐 수도권 뭐 주택가격 상승, 부동산 피에프 리스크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건 국토부 장관이 얘기할 일이지 자기가 고민할 부분은 아니에요. 한국은행 총재는 지디피 성장률을 봐야 돼요. 그래서 지디피 성장률을 올릴 수 있는 금리 정책이 무엇인가, 그거를 따져야 된다는 거죠. 게다가 전기 대비 봤을 때는 지디피가 마이너스가 났단 말이에요. 대한민국이 굉장히 큰 문제예요. 그래서 이것이 또 마이너스가 나고 또 마이너스가 나면 미국은 경기 침체가 아니어도 우리나라는 진짜 침체를 맞을 수 있거든요. 한국은행 총재가 원하는 게 경기 침체입니까? 나는 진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데, 이렇기 때문에 이창용 총재도 바보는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는 금리 인하를 진행할 걸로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수출 경기가 굉장히 중요하다. 현재 이천이십삼 년 대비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수출 증가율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어요. 데이터들이. 그래서 내년엔 더 좋아야 되기 때문에 이 더 좋아지는, 많이 파는 이 시장에서는 국내 기업들의 마진을 보장을 해줘야 한다. 그래야만이 더 투자도 일어나고 고용도 늘어나고, 그래야 그것들이 내수에 다운돼서 내수도 활성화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신경을 지금 민감하게 대응을 해야 되는, 선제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시점이다 라고 똘스는 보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큰 흐름을 봤을 때 긴축이 종료가 됐고 침체에 대한 우려도 있고, 뭐 그렇다 보니까 원유 가격은 하락하고 달러 가치도 하락하고 국채금리도 하락하고 국제금리도 하락하고 전체적인 전 세계가 긴축을 종료하고, 자, 뭐죠? 삼저시대가 스타트가 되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수출 주도형 국가들한테는 환율 밸런스만 잘 맞추게 되면 호황이 올 수 있는 기회예요. 대한민국에는 현 흐름은 호재라는 거죠. 이 호재의 흐름에서 올바른 판단을 각 경기 주체들이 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앞으로 호황을 준비하고 경기의 회복을 준비해야 되는 시점이에요. 삼저 시대가 다가오는 이 시점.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지디피는 이 점 삼 퍼센트 수준, 그리고 씨피아이는 이 퍼센트예요. 타겟 물가 잡혔고요. 근데 기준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예요. 저만 이상해요? 그쵸? 아까 앞서 설명드렸듯이 지디피, 씨피아이, 금리는 밸런스를 맞을 때가 가장 이상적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내년에 지디피 성장을 위해서는 금리를 내려줘야 내년에 지디피가 이 점 삼, 이 점 오 이렇게 올라갈 수 있고요. 씨피아이도 이 점 이, 이 점 삼 올라갈 수 있고, 기준금리는 내려와야 하고, 그러면서 경기가 회복되는 사이클. 이 사이클을 맞이하려면 꼭 지금 기준금리 인하는 필요한 시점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경기가 회복되고 다시 성장세를 이룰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시점에서는 현금을 들고 있으면 거지가 돼요. 거지.
거지가 되고 싶으신가요? 네. 그래서 현금을 들고 있지 말고 자산 배분을 굉장히 잘 해놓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택에 대한 투자도 지금은 고려해 봐야 할 시점이고, 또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투자도 고려해 봐야 할 시점이고, 그리고 주식에 대한 투자도 고려해 봐야 할 시점이라는 거 명확히 인지하시고, 기존의 포트폴리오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 포트폴리오에서 현금 비중을 조금 더 자산으로 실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내가 기존의 자산을 갖고 있지 않다고 한다면 그 자산을 편입을 하는 것을 고려해 봐야 하는 중요한 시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긴축 종료의 시대, 여러분은 무엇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 모른다면 똘스 채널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꾸준히 보시면 여러분이 돈 벌 수 있는 기회 맞을 수 있지 않을까요? 전 그렇게 <laughs> 생각합니다. 자, 오랜만에 얼굴 뵀어요. 자주 더 돌아오는 똘스 될 거고요. 더 많은 이야기, 돈 되는 이야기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래오래 우리 함께해요.